치루베치피디입니다. 오늘은 저번 시간에 예고한 대로 이 네거티브 필름을 슬라이드 필름처럼 야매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, 지금 이렇게 보시면 네거티브 필름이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. 예, 반전이 돼서 색상이 나오죠. 그래서 칼라가 전혀 안 보이는 게 정상인데, 이거를 일단은 결과물부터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보면은 <laughs> 큰 차이 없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, 자세히 보면 이렇게 색상이 들어가 있어요. 잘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요거는 조금 잘 나온 것 같죠, 색상이? 근데 이제 모니터에 비춘 제 모습도 좀 나와 버렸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결과물이 나와요. 어두운 곳에 있어서 예, 딱 달라 보이는 느낌이 있는 건 아니지만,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색상이 좀 잘 들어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 빨간색 보이시죠? 다른 거랑 비교를 하면 이런, 이런 식으로 얘는 이제 반전이 돼 있는데 얘는 반전되지 않고 어, 일반 사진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. 네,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<laughs> 제가 슬라이드 필름을 한번 봐본지라 막 우와 막 이 정도는 아닌데, 그래도 음, 밝은 날 햇빛에 이렇게 비춰보면은 뭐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찍는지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방법이 되게 간단해요. 포토샵에서 일반 네거티브 필름 이런 것처럼 그냥 반전시켜주면 됩니다. 반전시켜 준 상태에서 그거를 이제 모니터 화면에 띄워놓고 그 모니터 화면을 찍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반전된 게 찍히니까 현상을 하면은 또 반대로 사진처럼, 진짜 사진처럼 이렇게 나오겠죠. 뭐 원래는 간단한데 좀 신기하더라고요. 아무튼 여러분이 시도할 때는 모니터에 비추는 내 모습이 나오지 않게 좀 주변 환경을 잘 정리하시고, 빔이 있다면 빔 프로젝트로 깨끗한 하얀색 벽에 이렇게 쏘신 다음에 그거를 이제 찍는 방식으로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좀 허튼 짓을 한번 해봤고요. <laughs> 사실 되게 예쁠 줄 알았는데 어, 기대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실망스러운 감이 또 있기도 하네요. 대신에 흑백으로 하면은 흑백으로 하면 조금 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하다 보니까 또 너무 아쉬워가지고 새로 또 하나를 만들어 봤어요. 요거는 진짜 어, 괜찮은 것 같네요. 이거 그냥 모니터 대고 찍느니 차라리 사진을 요렇게 포토샵을 이용해서 차라리 인쇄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지금까지 멸치피디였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